자, 지금부터 엘앤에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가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많이 하락한 이유 여러분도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미국 금리 인상과 관련된 이 이슈가 굉장히 우리나라의 주가 하락을 부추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부분에 있어서 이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미국에 있는 이 나스닥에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하락폭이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테슬라도 많이 빠졌고요. 그로 인해서 오늘 이제 외국인들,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매도를 지금 보이고 있고, 기관까지 지금 합세해서 매도세로 지금 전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고요. 지금 현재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과거에 이 저항선이죠. 자, 이 지지선, 저항선 이 부분까지 지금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선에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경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지에 따라서 손실과 수익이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앞으로의 방향성을 좀 더 살펴보면요. 이십만 원 선에서 주가를 잘 지지해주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도 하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십만 원 밑으로 떨어진 후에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이 엘앤에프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은 굉장히 잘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과거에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는데 주가가 빠지는 거는 시장 때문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안 좋은 시장이 조금 지나가고 벗어나면은 다시 주가 어떻게 된다? 엄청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 쪽에 납품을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중국 쪽에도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매출 굉장히 많이 삼 분기 이후부터도 엄청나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로 인해서 주가는 어차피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매수를 다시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 제가 전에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수익 굉장히 많이 봤죠. 이 삼월 달부터 매매해서요, 십칠만 원 밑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이십사만 원에 한번 매도하고 다시 이십만 원 초반대에서 매수해서 이십칠만 원 이상에서 매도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이십만 원에 매수해서 이십육만 원에 매도했죠. 자, 다시 한번 기회 또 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와 함께 매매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오늘 방송으로 엘엔에프의 매수가와 매도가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셔야 우리 여러분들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금요일장 미국장이 여러분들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자, 팔월 중순부터 지금 구월 말 다가오는 이때까지 계속해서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제 만 삼천 포인트에서 만 천 포인트까지 내려왔는데 만 천 포인트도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깨지면은 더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다시 반등할 시기가 어딘지를 여러분들이 명확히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엊그저께 에프오엠씨 회의 때 금리를 단행을 했잖아요. 그 뒤로도 앞으로 또 금리를 올리겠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금리를 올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금리를 올리면은 경제가 무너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렸던 이러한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인 이러한 빅 스텝으로 낮추는 순간 주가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고요. 자, 이번 달이죠. 팔 점 삼 퍼센트의 물가를 보였던 미국의 이 물가가 팔 퍼센트 이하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주가 여러분들 굉장히 급등할 거예요. 이 시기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꼭 우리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하자. 제가 알려드리는 그 문자 받고 꼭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미국 시장도 문제지만 지금 원달러 환율도 굉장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천사백 원대를 드디어 돌파를 해서 여러분들 천사백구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금리가 표 보시면은 일 년 동안의 금리를 그래프로 나타낸 표인데요. 천백 원대부터 지금 천사백 원대까지 쉬지도 않고 계속 올라왔습니다. 십삼 년 만에 처음 겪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강달러 현상이고요. 이게 빨리 다시 회복을 해줘야 우리나라의 경기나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살아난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정부에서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이 정부에서 가만히 손 놓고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이러한 금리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반드시 들어와서 금리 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루라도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 정부가 결정할 때 그때를 맞춰서 우리는 엘엔에프의 저점을 잘 잡아서 매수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지금 시장이 뭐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 뭐 배터리, 반도체 할 것 없이 지금 전부 다 빠지고 있어요. 이게 삼성전자 주가인데 여러분들 구만 육천 원 찍은 이후에 지금 뭐 오만 전자도 깨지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지금 뭐 보도자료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만 전자가 되냐 마냐 지금 계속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의 주가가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모르는 분들은 매매하지 마라. 저점 자리를 꼭 알아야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오만 전자 오기 전에 이 칠만 원 깨지니까 이 개인분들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이때부터 굉장히 많이 매수세로 들어왔는데 어떻게 됐죠?
밑으로 더 빠지잖아요. 자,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고 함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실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절대 우리 여러분들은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그 가격 바닥을 체크한 다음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서 매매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 엘엔에프가 미국 공장을 짓지 못하게 되었죠. 왜냐? 우리나라에서 엘앤에프 너희 공장 진출 허가 안 해, 이렇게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미국 공장 불승인을 했을까요? 자, 이 내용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엘엔에프가 갖고 있는 이 기술력이 있어요. 바로 어떤 기술력이죠? 하이니켈. 자, 하이니켈. 니켈이 구십 퍼센트 이상 함유가 된 굉장히 좋은 양극재인데요. 자, 이 양극재가 전 세계 일 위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그런데 이 기술 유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투자회사와 함께 이 엘엔에프가 미국 쪽에 공장을 짓기로 했는데 이 기술력 위험이 있기 때문에 산업통상자원부에서는 엘엔에프야, 니네들 아직 가지 말고 기술 유출이 안 되는지 되는지 좀 더 명확하게 확인하고 들어가라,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미국 공장 불승인이 부정적 사안이 아니라 오히려 호재성 성격을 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엘엔에프가 다시 미국 진출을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신청을 할 거예요. 이 신청이 받아들여졌을 때 지금보다 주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누구보다 빨리 캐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러한 내용들 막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꼭 체크하라는 거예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정보들. 그래야 남들보다 빠르게 저점에서 올라가기 전에 미리 탈 수 있다. 남들은 위에서 매수할 때 우리는 밑에서 매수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니까 꼭 참고해서 매매하시기를 강력하게 말씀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최근에는 여러분들 이 월스트리트 있죠? 월스트리트에서 뽑은 전기 자동차의 유망 종목을 보니까는 누가 있냐? 바로 엘엔에프와 테슬라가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엘엔에프의 주가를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배터리 소재 관련 기업으로 일 등 기업을 엘엔에프라고 뽑았어요, 여러분들. 이 엘엔에프의 기술력을 보고 테슬라가 러브콜을 보낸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엘엔에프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 양극재에 대한 매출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합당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많이 내려와 있어요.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와 있지만 분명히 다시 올라간다. 절대 이때를 놓치지 말자. 우리 여러분들께 이때는 결코 이 꼭 매수를 해야 된다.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꼭 매수하시고, 아직 이러한 내용들 엘엔에프의 매수가를 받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고요. 참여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엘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엘엔이라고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엘엔에프와 관련된 매수 문자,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매도 문자까지 함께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저점 기회 왔을 때 잡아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엘엔에프가 미국 공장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육천오백억 원의 규모로 공장을 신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육천오백억 원 규모라는 거는 엘엔에프의 자산과도 맞먹는 그런 엄청난 규모의 돈이고요. 이렇게 엘엔에프가 공장을 증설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이 양극재 주문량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엘엔에프가 소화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 양극재를 굉장히 잘 팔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인 이 공장을 설치를 하고 앞으로 이 공장 설치한 데에서 양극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것도 질 좋은 양극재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매출액이 지금보다 뭐 두세 배 이상 뛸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이러한 기업들은 어떻게 됩니까? 소부장 기업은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주가가 빠지면 다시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이유가 바로 이 밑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수세로 전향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미리 알고 들어가면은 충분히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말자, 이렇게 강력하게 당부드려요. 자, 지금 뭐 금융 쪽에서는 여러분들 이 엘엔에프가 이 년 뒤에는 몇 배 성장한다? 열한 배나 성장한다라고 지금 이렇게 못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보다 열한 배 성장한다는 거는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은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 여러분들 일 년에 몇 배 늘어납니까? 일 년에 두 배씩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전기차 생산량만큼 무엇이 필요하다? 배터리가 필요하고요. 이 배터리의 양만큼 이 엘엔에프의 양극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년 뒤에 열한 배 충분히 커질 수 있고요. 다른 기업들보다 훨씬 더 빠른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절대 이러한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잘 취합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그 매수가에는 정말 반드시 매수하자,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그뿐만 아니라 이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최대 수혜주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이 엘엔에프의 양극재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 바로 이 니켈과 리튬, 뭐 코발트 이런 형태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자, 이러한 원료 물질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하면은 중국산 원료를 사용을 하면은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미국, 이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원료를 사용을 하거나 미국과 무역 협정이 되어 있는 이러한 나라들에서 나오는 원료를 사용을 해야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엘앤에프가 투자한 폐배터리 회사가 있습니다. 폐배터리 회사인 즉 레드우드죠. 레드우드라는 이 회사에서 이 양극재 주 원료가 되는 이러한 물질들을 폐배터리에서 추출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출한 다음에 이 원료를 엘앤에프로 납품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레드우드라는 회사가 어디 회사? 바로 미국의 회사죠. 이 미국 회사기 때문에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앤에프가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최대 수혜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 지금보다 훨씬 큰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보다 주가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기에 나오는데요. 이 레드우드라는 폐배터리 가공 회사가 지금 엘앤에프가 투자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이 회사에 토요타도 러브콜, 폭스바겐도 러브콜, 아우디도 러브콜을 보내고 있어요. 왜 자꾸 러브콜을 보내고 있을까? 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 레드우드에서 나오고 있는 원료 물질, 아까 말씀드렸죠. 니켈, 리튬, 코발트 등등등 이 원료 물질을 받아야 여기 완성차 업체들도 미국에서 전기차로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거고, 이름으로써 레드우드가 돈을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벌겠죠. 당연히 돈을 잘 벌면 이 잘 번 만큼 엘앤에프가 사백억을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이 돈이 엘앤에프로 돌아온다. 그래서 이 엘앤에프가 정말 투자를 잘했고 앞으로 이로 인해서 더 많은 매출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합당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엘앤에프 지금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던져졌습니다. 이 금요일장에 외국인들의 물량 공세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했고요. 다시 한번 상승할 시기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주가 이 이십만 원대에서 이십만 원을 지켜주고 올라갈지, 이십만 원을 뚫고 내려온 다음에 올라갈지, 이러한 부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죠. 절대 이 매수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흔히 있는 기회가 아닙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때 매수해서 고점에 판 전략으로 한번 매매할 때 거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한번 매매할 때. 자, 이러한 수익률 세 번 거래하면 거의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넘어요. 여러분들 아무나 이런 수익률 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그러한 기회 다시 한번 왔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수해서 수익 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인데요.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으로 꼭 문자로 엘엔 이렇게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문자로 이렇게 전송해 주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엘엔에프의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정보까지 꼭 받아서 매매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유, 오늘 같은 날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엄청나게 던지는데 우리 개인분들은 이 위에서 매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분들이 다 샀어요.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말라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개인들이 따라 들어오면 엄청나게 떨어뜨려서 개인들 다 손절하게 만들고 개인들 다 떨어지면 그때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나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 거고, 저는 뭐 주식생활 이십 년 넘게 하면서 뭐 돈은 벌 만큼 좀 많이 벌어놨기 때문에 지금 유튜버로 여러분들께 활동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엘엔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대신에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하나 더 해주실 거, 주위에 소개, 주위 분들한테 소개 좀 잘 부탁드리겠고, 여러분들 주위 분들 중에 손실난 종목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같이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은 제가 분석도 무료로 해드리니까 지금 바로 이렇게 엘엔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절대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그 가격대에 꼭 매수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좋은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보내주시고 엘엔이라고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좋은 내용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굉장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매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세력이 매집 중인 이 종목, 그리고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도 있는데요. 그 종목에 대한 진단을 통해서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하게 진단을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같이 어려운 장 속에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정말 찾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리아 에스이죠. 이 코리아 에스이를 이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는 뭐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좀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급등 단타 종목인 이 광림, 이 광림도 천사백 원에 매수해서 육십 퍼센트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이러한 카카오톡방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내를 한번 드리겠는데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카카오톡방에 이렇게 초대시켜 드려서 세력 매집 중인 종목과 함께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 보지 못했던 엄청난 종목들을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이 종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죠. 그 이후에 지금 뭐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태풍 관련된 종목들로 세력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이유고요. 자, 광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광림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 발전으로 굉장한 이슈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천사백 원대부터 지금까지 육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매도가까지 같이 안내해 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대부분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 안겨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아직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종목들 제가 계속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여 못하신 분들은 전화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여러분들이 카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급등 단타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이 매수 종목 진단까지 함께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참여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카톡방에다가 종목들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서 좋은 종목들 이렇게 받아가셔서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무료 종목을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 단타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세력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뭐 실적 성장주 이런 중단기 종목이 더 좋다, 안정적인 수익률, 대신에 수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 번, 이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세력 단타주, 엄청난 급등과 하락을 보여주는 이러한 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일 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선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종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그리고 중단기 종목 좋아하신다 그러면 숫자 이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